안녕하세요. DMZer 하영입니다. 안녕. 오늘은 통일송 싱어게인 시즌투 다시 통일을 불러봄 대회가 열리는 홍대 플렉스 라운지에 와 있습니다. 오늘 통일송 싱어게인 시즌투는 통일을 염원하는 마음을 담아 자작곡으로 참가자분들이 여기 참여를 하셨어요. 소개를 봤는데 기대가 되는 곡들도 꽤나 있더라고요. 근데 사실 이런, 이런 대회 처음이라 가지고 설레기도 하고 기대가 되고 궁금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현장으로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우와. 우와. 참가자분들이 오고 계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심사는 하시나요?
어, 심사를 갑자기 하네요.
아니면 헉! 와우. 오늘 심사 기준 혹시 어떻게 돼요?
오늘 통일에 관련된 주제를 잘 얼만큼 잘 표현했는지 그거를 좀 보고 싶고요.
음.
음악성은 다른 분들이 좀 해주실 것 같아요.
아.
의미 전달이 얼만큼 잘 되는지 그것만 좀 보려고 합니다. 작년에도 비슷하겠어요.
기대됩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연 팀 맞으시죠? 네. 아, 와. 아, 여기 너무 팀워크 좋아 보여요. <laughs> 오래된 친구인 거예요? 아니면 학교에서 만난? 올해 만났는데, 어, 근데 또 팀워크 너무, 올해가 얼마 안 됐잖아요. 네. 오, 짱이다. 혹시 오늘 몇 위 예상하시나요? <laughs>
아, <laughs> 아, 이거 보컬님이 잘하실 거예요.
아, 보컬님이?
네네네.
아, 네. 또 리더님.
아, 이왕 하는 거 일 등 하면 좋지 않을까.
아, 야, 일 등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각오 한마디.
뭐야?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야, 와, 화이팅! 자기소개 한번. 어, 그 조명이 잘 안 보이는데, 어, 여, 여기 앉으실까요?
어디가 안, 앉을까요?
네, 저도 앉게 한번 조금 <laughs> 잠깐만 옆으로 와요.
아, 네. <laughs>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고 사랑하는 뭔가가 있으면 좀 내가 희생하고 배려하고 해도 거기서 또 행복하고 즐겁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 거를 더 챙기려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한 민족이고 이제 서로 이제 배려하고 아껴나갈 수 있는 그거의 핵심 가치관이 저는 사랑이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그럼 존 레논의 러브 같은 명곡이 탄생하게 되는 건가요?
아우, 저 뭐, <laughs> 아, 뭐, 그건 또 너무너무, 예.
아, 너무 존경하는 아티스트의 노래라서.
아, 예, 그쵸. 너무 위로 올라가서 통일송 참가해가지고 되게 영광이고요.
아, 예.
또 제 노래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할 수 있어요?
어, 어머니신가요?
예, 어머니 응원 놀러 왔어요.
어, 안녕하세요. 아, 응원을 또 오셨구나. 아드님 노래 평소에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어, 어? 어? 인터뷰해도 될까요? 혹시 옆에 앉아도 될까요?
아, 옆에요? 네. 네오라는 이름으로 할, 그 음악 내고 하고 있습니다.
음악을 통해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소명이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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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좀 느껴졌나요?
<laughs> 아, 죄송해요. 근데 제가 가사를 제대로 못 들어서.
네. 아, 못 들으셨어요.
예.
고등학생들 대상으로 음악 창작을 좀 가르치는 일을 해요.
어, 그 친구들한테 여기 나온다 대회 얘기하셨어요, 혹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탑 파이브면 제가 얘기를 하겠는데 아직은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서 제 실력도 아직 아, 저 잘 모르겠어요.
아, 아, 그럼 오늘 몇 위, 몇 위 예상하세요? 아, 근데 진짜 떠, 떠신 거 맞아요?
네. 아, 첫 번째 할 때 너무 떨었고 두 번째 할 때 네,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했는데 두 번째도 아, 떨어요.
그래서 다시 하신 거예요?
확실히 집에서 하는 거랑은 차이가 큰 것 같아요.
음, 맞아. 많이 나와서 해봐야.
맞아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목소리 너무 좋으시고 너무 선해 보이시거든요. 그래서 되게 잘 되실 것 같다는 어떤.
어, 가면을 잘 쓰고 있네요, 제가.
어, 어, 가면이에요?
제가. 아, 장난이에요, 장난.
어, 세상에.
장난이에요, 장난.
<laughs> 쉬, 쉬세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소개 한번.
안녕하세요. 저는 베이런즈의 신정훈이라고 합니다.
저는 베이런즈의 전진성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제 베이징에서 만났어요. 한국 사람이고요. <laughs> 베이징에서 이제 베이징이 북쪽에 또 있고 북한을 또 향해 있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 베이는 이제 북이고 런은 사람, 즈는 이제 복수해서 베이런즈.
네. 아, 중국어인 거예요?
네, 중국말이에요. 베이는 북, 네, 십 년 동안 알았었던 동생이고요.
아, 진짜요? 그럼 두 분 팀워크는 뭐 말할 것도 없겠네요.
네.
네, 마음만, 얼굴만 봐도 이제
<laughs> 아, 예.
아, <laughs> 아니, 브로맨스가.
너무 좋아서.
<laughs> 몇 위 예상하시나요?
<laughs> 저희는 순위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순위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아, 진짜요?
네, 저희는 불러주신 것만으로.
그렇습니다.
광화문 못 가셔도 괜찮은 거예요?
아, 광화문은 좀 가고 싶긴 한데.
아우, 뭐. 네, 자, 첫 번째 출연 팀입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네. 자.